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
내 주님을 찬미하고 찬양들 하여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지극히 높으시고 전능하시고 좋으신 주님, 찬미와 영광과 영예와 모든 찬양이 당신의 것이옵고 홀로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만 이것들이 속함이 마땅하오니 사람은 누구도 당신 이름을 부르기조차 부당하나이다.
네 주님, 당신의 모든 피조물들과 더불어 찬미 받으시옵고 그 가운데 각별히 주인이신 해님 형제와 더불어 찬미 받으소서. 해님은 낮이옵고 그로써 당신께서 저희를 비추시나이다. 아름답고 장엄한 광채로 빛나는 해님은 지극히 높으신 당신의 모습을 지니나이다.
내 주님 달 자매와 별들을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당신께서는 빛 맑고 귀하고 어여쁜 저들을 하늘에 마련하셨나이다.
네 주님, 바람 형제를 통하여 그리고 공기와 흐린 날씨와 갠 날씨와 모든 날씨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저들로서 당신 피조물들을 기르시나이다.
내 주님 쓰임새 많고 겸손하고 귀하고 순결한 물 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내 주님 불 형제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그로써 당신은 밤을 밝혀주시나이다. 그는 아름답고 쾌활하고 씩씩하고 힘차나이다.
내 주님, 우리 어머니인 땅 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그는 우리를 기르고 보살피며 울긋불긋 꽃들과 풀들과 온갖 열매를 낳아주나이다.
내 주님 당신 사랑 까닭에 용서하며 병약함과 시련을 견디어내는 이들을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평화 안에서 이를 견디는 이들은 복되오니 지극히 높으신 이여 당신께 왕관을 받으리로소이다.
내 주님, 우리 육신의 죽음 자매를 통하여 찬미 받으시옵소서. 살아있는 어느 사람도 이를 벗어날 수 없나이다. 불행하옵니다. 죽은 죄를 짓고 죽는 이들이여. 복되옵니다. 당신의 지극히 거룩한 뜻을 실천하며 죽음을 맞이할 이들이여. 두 번째 죽음이 저들을 해치지 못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내 주님을 찬미하고 찬양들 하여라. 감사를 드리고 한껏 겸손을 다하여 주님을 섬겨라.
복되신 프란치스코가 선종하시기 약 이 년 전 이미 중한 병을 앓고 있었으며 특히 눈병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을 때였다. 그는 당시 산 다미아노 근처에 자리한 거적으로 만든 작은 독방에서 머물고 있었다. 그가 그렇게 심하게 눈병에 시달리는 모습을 보고 총봉사자는 그가 치료를 받도록 허락하고 협조하라고 명령하였다. 더욱이 총봉사자는 치료가 시작될 때 직접 곁에 있겠다고 말하며 그래야 보다 안심하고 치료를 맡길 수 있고 병으로 깊이 시달리는 프란치스코를 위로해 줄 수 있다고 하였다.
하지만 그때는 매우 추운 계절이었고 치료를 시작하기에는 적절한 때가 아니었다. 복되신 프란치스코는 그곳 산 다미아노에서 오십 일이 넘도록 누워 지냈다. 그는 낮에는 햇빛을, 밤에는 불빛조차도 견딜 수 없어 줄곧 집안과 독방 안의 어둠 속에 머물러야 했다. 게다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심한 눈의 통증에 시달렸고 거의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이러한 불면은 눈병을 비롯한 다른 질병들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되었다. 설상가상으로 때때로 잠을 청하려 할 때면 그가 누워있는 집과 그 집 한쪽에 거적으로 엮은 독방에는 수많은 쥐들이 들끓었다. 그 쥐들은 그의 위에 올라오고 사방을 돌아다니며 도무지 잠을 이룰 수 없게 만들었다. 기도할 때조차도 크게 방해가 되었으며 밤만이 아니라 낮에도 그를 괴롭혔다. 심지어 식사 중일 때도 쥐들이 그의 탁자 위에 올라오곤 했다. 프란치스코와 그의 동료들은 이러한 일이 악마의 유혹이라 여겼고 실제로도 그러하였다. 교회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우리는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의 팔백 주년 기념제를 지내고 있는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은 특별히 태양 형제의 노래 또는 피조물의 노래라 불리는 찬가가 만들어진 지 팔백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프란치스코 성인이 생애 마지막 시기에 지은 찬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프란치스코와 가까이 지냈던 레오, 루피노, 안젤로 형제 등의 전기적 증언에 따르면 이 찬가는 천이백이십사 년 겨울에서 천이백이십오 년 봄 사이 성인이 오상을 받은 직후의 시기에 작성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노래는 온유하고 아름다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지만 사실 프란치스코는 육체적, 영적 고통이 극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아시시 편집본이라는 작품의 팔십삼 번에 따르면 그는 산 다미아노 근처 움막에서 눈병과 기타 질병으로 약 오십 일 동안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심지어 쥐들이 움막을 돌아다녀 기도는 물론 휴식과 식사마저 방해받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고통 속에서 프란치스코는 인내할 수 있도록 주님께 기도를 드렸고, 주님께서는 그에게 하느님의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구원의 확신을 주셨습니다. 이 깊은 내적 깨달음 속에서 바로 태양 형제의 노래가 탄생한 것입니다. 프란치스코는 오상을 받는 신비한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현실은 여전히 고난과 불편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의 한가운데서도 프란치스코는 주님의 은총을 바라보았고 찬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형제들에게도 이 찬가를 외우게 하며 자신의 고통을 위로받고 지극히 높으시고 전능하시며 선하신 주님을 계속 찬미하고자 했습니다. 이 찬가는 Laudato si mi Signore, 곧 찬미받으소서 나의 주님이라는 반복 구절로 구성되며 이 구절들을 둘러싼 시작과 끝에 틀이 존재하는 등 상당히 명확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에서는 인간의 비참함 속에서조차 주님을 찬미해, 찬미해야 함을 고백하고 마지막에는 모든 이가 찬미와 찬양, 감사와 섬김으로 주님께 받은 것을 되돌려 드릴 것을 초대합니다. 이 큰 구조 안에서 본문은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부분은 피조물을 통해 혹은 피조물 때문에 주님을 찬미하는 대목입니다. 프란치스코는 피조물을 형제 자매로 짝지어 번갈아 부르고 있습니다. 해님 형제와 달과 별 자매, 바람 형제와 물 자매, 불 형제와 어머니인 땅 자매가 등장합니다. 특히 해와 땅은 이 첫 부분에 두 개의 틀을 구성하며 그 사이에는 네 가지 원소인 공기, 물, 불, 흙이 상징적으로 배치됩니다. 이처럼 피조물 전체가 하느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통로로 제시됩니다. 둘째 부분에서는 소우주라 불리는 인간의 세계로 시선을 돌립니다. 아시시 편집본 팔십사 번에 따르면 아시시 주교와 시장 사이에 불화가 있었을 당시 프란치스코는 이 찬가에 새로운 구절을 덧붙이고 형제들에게 이를 부르게 하여 화해를 시도하였습니다.
이처럼 둘째 부분은 프란치스코가 겪었던 병고와 시련과 더불어 인간 세상 안에 겪게 되는 갈등과 불화 속에서도 인간이 서로 인내하고 용서할 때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부분은 죽음에 대한 찬미입니다. 프란치스코는 죽음을 두려운 실제로 인식하면서도 하느님께 나아가는 관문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죽음조차 찬미의 대상에 포함시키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는 하나의 자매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찬가는 피조물과 인간 모두가 동일한 창조주에서 나왔으며 그 안에서 하느님의 선과 그 모습을 드러낸다는 깊은 통찰을 보-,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프란치스코는 피조물 안에서 하느님의 선을 발견하였고 피조물들은 그 선을 다시 하느님께 돌려드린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권고 오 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 아래에 있는 모든 피조물은 나름대로 자신의 창조주를 그대보다 더 잘 섬기고 인식하고 순종합니다. 프란치스코는 피조물 때문에 혹은 피조물을 통해서 하느님을 찬미할 수 있는 위로와 통찰을 얻었고 그 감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또한 인간이 형제인 피조물처럼 하느님의 선을 돌려드리고 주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방식을 찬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구일 기도는 피조물과 인간 그리고 하느님의 관계에 초점을 맞춘 여러 주제로 구성되었습니다. 하느님께로부터 온 같은 근원을 지닌 우리 인간과 피조물은 모두 형제이며 서로를 통해 하느님의 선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는 기후위기의 시대에 프란치스코가 보여준 영성과 통찰이 우리에게 다시금 중요한 가르침이 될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된 여정입니다. 이번 프란치스코 대축일 구일 기도 여정에 저희 작은형제회 미디어 복음화 팀과 함께 동참해 주시고 프란치스코가 하느님과 피조물, 인간을 바라본 시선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중요한 가르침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본향의 빛 작은 이들의
형상 독행들의 거울 정의의 길 생활의 규범 육신의 귀향에서 천국으로 우리를 이끄소서.
기도합시다. 모든 피조물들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느님, 성 프란치스코는 태양을 형제로 찬미하며 모든 자연을 당신의 창조물로 존중하였으니 저희도 그의 발자취를 따르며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과 함께 당신의 아름다움을 증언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로 세상을 구속하셨기에 저희는 여기와 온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서 주님을 흠숭하며 찬양하나이다.